아, 근데 지금 DFM의 흐름과 맞물리고 있습니다, Gen.G.
이게 요즘에 워낙에 C라든가 B contact이 1라운드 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거를 숫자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aim 안 밀려요 DFM.
네. 아, 근데 이게 결국 Gen.G의 목적성 자체는 이 C 언덕을 잡아먹는 거다 보니까 이 C 언덕에 있었던 두 명의 인원들이 문 돌리고서 합류가 좀 늦었어요. 아, 이러면 Gen.G는 아크 장미를 통해서 C 확인만 하고 이 교전 중요합니다.
아, 드리블.
오!
야, 근데 텍스처가 다 잡았어요.
네, 이거
이러면 데미장식 벌써 3칸.
뭔가 일방적인 손실로 끝날 뻔했는데 Gen.G의 교전력이 시동이 걸렸습니다.
아우.
오!
자, 일단 폭시나인 아직 난 오늘 이거 근데 문제가 이거 들어오면 이러면 난리 났어요.
아니, 예, 아니 이거 이격됐잖아요.
자, 그나마 발자국으로 들어왔던 아트가 커버됐습니다만 자리가 안 좋습니다. 아, aim.
이거 근데 애쉬 딴에는 욕심 안 내야지 했던 것 같은데 아트를 끊어주는 게 사실 베스트였거든요.
자, 시간 애매해요. 설치 한번 끊기면 끝납니다.
자, 카론 진입.
자, 설치가 야, 이거 사고 났는데요.
어? 네.
자, 데미장식 봐야 됩니다. 일부러 한 턴 없는 척 텍스처 연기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데미장식! 저 체력 손실도 그다지 없고.
많이 아쉬운데요.
예.
예. 워낙에 또 이제 팀게임에 대한 그 경험치가 많은 선수여서 와!
예.
야,
아, 근데 1대1 교환이면은 아직 DFM이 충분히 할만합니다. 훨씬 좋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 기억에 폭시나인이 이 자리만 오면 날아다녔거든요. 특히나 여기 나무 앞에 여기 있잖아요. 우와!
오!
우와, 카론!
에임이!
우와! 아니 반응이
자, 예, 이 상황에서 폭시나인이 아트를 잡는다? 거의 굳히기예요. 오! 다 이겼어요!
우와! 카론! 잠깐만요. 완전 무르익었는데요? 예전에 마스터즈 우승할 때도 이런 게 되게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빠른 백업, 남들보다 조금 더 미리 움직일 수 있는 저런 판단력.
네.
오늘 aim도 좋고.
네.
아, 이건 읽혔고요. 그러나 텍스처가 페인트탄으로. 오늘 페인트탄에 고생 많이 합니다. 아카메.
야, 이러면은 사실 이 지역에 소강 상태가 된다고 해도 DFM은 아, 이거 Gen.G 백업 다 왔는데 심리적으로 밀립니다.
아, Gen.G.
와.
아니, Gen.G 경기력 너무 좋은데요?
네. 아니 그리고 자, 양각구도예요.
아, 이번에 DFM이 기회 잡겠는데요?
예.
예, 이번에 너무 좋았네요. 그러니까 구덩이를 보자마자 선택할 수 있는 DFM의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아, 맞습니다. 뭔가 되게 궁여지책처럼 보였지만 아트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오더를 보여줬어요.
자, 오퍼레이터를 샀다가 다시 팔았네요. 자, 이번에 빠른 잔입니다. 가위바위보가 좀 아니, 근데 카론이 요즘에 저 연막 타이밍이 너무 매서워가지고요.
오! 예.
야, 근데 또 보시면 C 언덕을 지웠어요.
예.
이거 높은 확률 A야. 돌려봤자 B 연결 라인이야. 근데 이미 스킬 setup을 연결 라인에 해놨고 트레이드 되나요? 뱀비 빨리 못 들어옵니다.
야.
자, 발자국 타이밍을 예상할지. 근데 이미 폭시나인 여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와. 야, 꼼꼼해요. 꼼꼼해요.
스파이크를 돌리는 DFM 입장에서는 예상하기가 진짜 어려운 자리거든요.
야, 이거 그러니까 결국 이거 텍스처가 죽어도 정보잔.
어! 야!
아!
<laughs> 아니 A 다리가
예, 아 젠지 입장에서는 최악의 그림이기는 합니다.
예.
자, 찍혀. 아니 찍혀가지고 위치 다 찍혔죠?
자,
강철 정원.
쇼티입니다.
나는 안 빼.
먼치킨 쇼티!
쇼티! 아, 이게
좀 멀었어요. 좀 멀었어요.
자, 시간 흘러갑니다. 체력 브리핑은 다 됐어요?
같이 했어야 됐는데 잠깐만요.
오?
위치 걸렸고
이거 그냥 클래식 들고 우클릭. 아, 근데 시간이 그러면은 전멸해라.
시간이 애매하네요. 중요한 건 무조건 B를 누군가 밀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그렇죠. 저 연결부에 서 있는 폭시나인에게 압박감을 DFM이 줘야 되거든요.
예.
오, 먼치킨 쫓아가요.
아, 이런, 이야, 폭시나인!
오, 폭시나인.
야, 오늘 다 되네요.
와. 네.
야, 근데 오퍼킬까지 나오는데 좀 위험하죠, 나가기는? 예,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
이거는 명확하게 피킹만 봤었기 때문에 텍스처가 좀 공격적으로 운영해 봤는데 너무 많았습니다.
네. DFM은 이 기회에 확 들이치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바이스가 수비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함부로 못 들어가요. 어?
어?
자, 살짝 의아한 진입이었어요.
와!
아.
아니, 지금 자리 선정이, 와우!
와.
멋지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기분 좋게 시작했던 라운드도 사이트 안에서 교전에서 좀 말리는 그런 경기가 좀 많아요, 오늘.
네.
자, 이러면 오퍼레이터까지 회수가 가능한 젠지입니다.
애쉬 혹은 먼치킨에게 궁포인트 채워라. 이런 콜도 너무 잘 돌아요.
야, 오늘 진짜 에임 고릴라 모드입니다. 벌써 13kill의 먼치킨. 아파요. 그러나 이거 오.
근데 카론 위험해요. 이거 이기고.
자, 잠깐만요. 이게 좀 이게 데미지 때문에 일단은 견뎌냈어요.
네. 그리고 추적기 어그로 다 폭시나인한테 빠졌고요. 먼치킨에게. 어?
이제 확실하지 않으면 일단 긁어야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뭐 몸이 반응하는 거 어떡합니까?
예. 아, 텍스처 지켜주려고 쏜 건데.
예, 예, 그런 걸로 해요.
예.
그럴 거예요. 예, 엄호 사격이라고 하죠.
<laughs>
예, 전문 용어로.
예. 자, 그래서 이번 라운드 또한 이거 포바.
아, 걸려요. 야, 이거 타이밍 맞았으면 갈 뻔했거든요.
네. 아니, B 앞에 정리됐어요? 자, 가지치기 또 이번에 A예요.
아, 세팅이 또 바뀌었고.
와, 면도날 덩굴.
야, 진짜 난해. 이거 메이가 캐리해야 돼요.
찍고 나온.
메이가, 아, 이것마저도 폭시나인.
와! 아니, 추적기하고 더블 피킹.
진짜 무슨, 와, 이게 팀게임이죠.
예. 와, 디테일들이 다 살아있어요, 젠지가.
자, 이게 B의 설치가 많아진다라는 얘기는,
GN이 먼치킨을 잡는 게 일단 첫 단추예요.
그쵸. 자, 첫 단추를 꿰일 것 같아요.
예.
꿰었으면 오히려 판단을 젠지가 이제 해야 됩니다.
젠지의 위치가 확정. 오오.
황혼으로 체력 깎아놓고 카론의 발소리를 죽여준 거거든요.
근데 카론 와요. 카론 와요. 카론!
아!
이야! 또 한 번 카론!
와!
와, 아니 진짜 머리 아파. 아니 소리를 너무 세게 질러가지고 띵 왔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정말 매서워졌네요.
네. 아, 그리고 지금 콜 얘기를 계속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애쉬의 황혼이 뭐냐면 체력을 깎아놓는 것도 있지만 카론한테 속도 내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운드 죽여서. 야, 이것 때문에 진짜 DFM 많이 할만했거든요.
우와, 아니 대체 뭐예요 이게?
와! 아크 장미를 통해서 있는 거 확인했고, 그러면은 B 앞에가 빨리 클리어돼야 DFM 수비에 조금 속도감이 생기는데, 어?
가지. 아, 근데 먼치킨 오늘 진짜 완전히 가지치기가 빠진 바이스 입장에서 C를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백업 동선의 첫 연막샷까지 아예 의지를 꺾어버립니다.
그렇죠. 아! 아니,
젠지.
네, 아니 오늘 연막샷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30 seconds left.
자, 그래도 설치된 게 중요합니다.
자리가 많이 유리해요.
야, 그냥 압박해버려요. 앞에서 나오지도 마라.
예.
와, 애쉬!
오! 야,
그런 이미지 심어놓는 거 중요하거든요.
아, 그쵸. 여유가 있을 때는 진짜로 보내도 돼요.
예. 아, 귀체!
아, 귀체! A에서 돌릴 수 있는 시간을 태운 다음에 마치 돌린 것처럼 더 흔들기 위해서 바로 안 하는 거고.
그렇죠.
자, 홀딩하다 걸렸습니다.
자, 잘 긁었어요.
아, 양념이 너무 잘 됐어요, 서로.
잘 긁었어요. 예. 그리고 이거 일단 애쉬 먼치킨한테 박터지게 싸워라 하고 나머지가 정리해줄 앵글이거든요.
오!
오!
자, 둘 커버!
아!
이렇게 되면 1세트 로터스는 젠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야, 진짜. 결국 DFM은 자원이 없거든요. 연막이 빠져서.
자, 일단 틈 사이에 텍스처 일단 버텼고요.
네.
하지만 유돌대 사격이 너무나 매섭게 들어왔어요. 근데 카론, 반응이,
자, 카론. 오! 그래도 교전 일단 DFM 풀고 있어요.
예, 좋습니다. DFM 지금.
애쉬가 하나만 더 데려. 아, 이러면은 DFM이 가져갈 수 있겠는데요.
야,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안테나를 세게 먹는 듯한 그 연기. 그러니까 보통 이제 공격이 A를 밀 때, 자, 빈틈을 노리겠다, 텍스처.
네. 아오! 오, 이러면
야, 이걸 견뎌내네요.
DFM 많이 답답한 상황이고요.
아오!
오!
야, 저걸 또 헤드를, 아니!
야. 자, 이거까지 다운되면 안 돼요, 애쉬. 어떻게 해야 돼요?
야, 근데 메이가 일단 잘 커버해서 사실은 텍스처가 나갔던 거는
근데 아쉽기는 하지만 애쉬의 생존 시간이 긴 만큼 백업이 왔어요.
이렇게 예?
어어어. 혹시 잠깐 뭐 몇 번 것 같은데?
예, 그랬던 것 같죠?
예.
근데 이가, 아, 카론.
야.
오!
오.
야, 진붕이 맹활약 해야겠는데요?
네. 아, 근데 이거 그 와중에 걸렸어요. 그러면 젠지는 야, 그럼 5대4 하자.
걸렸네요. 밀자. 지금 이렇게.
예.
자, 안에 갇혔습니다. DFM.
아, 텍스처!
와, 아니 젠지 판단. 와!
와! 자, 아트가 버텨만 준다면. 근데 진붕이도 마음 놓고 뛰어오질 못하고 있어요. 아,
야, 이렇게 되면 해체가 이건 되겠는데요?
예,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진붕이한테 각도 안 나와요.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DFM. 아, <laughs> 와, 자, 그 와중에.
<laughs> 예.
자, 오퍼 보자마자 오히려 기회라 생각하고 가속 페달 밟는 DFM이고요.
빨라요, 빨라요.
여기 다운되는 순간,
오, 이걸 잡았습니다.
자, 이거는 억제용 텍스처의 궁극기라고 봐도 돼요. 자, 아, 메이.
자, 근데 좀 급했는데요, 방금은. 자, 애쉬가 일단 저각을 지워줬고, 자, 카론이 나와줬고, 브리핑이 된 거죠, 이거는?
근데 예, 체력 상황 보면
오, 카론! 잔상을 받습니다.
와, 궤도 일격으로 각 만들어요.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좁혀 들어오는 애쉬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해체 일단 붙을 순 있거든요. 카론의 궤도 일격으로 지워진 각 덕분에.
그쵸? 자, 그걸 위한 궤도를 이격이 우와!
와!
또 한 번 카론입니다!
야, 카론.
자, 궁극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initiating 용도로 하나, 그 다음에 retake 라인을 깨는 용도로 하나. 그러다 보니까 젠지가 이번 라운드는 약간의 전진 형태 이렇게.
아, 근데 애쉬가 둘을 데려가요?
야, 이거 사이트 열어주면 스킬이 많은 걸 아니까 이거를 전진을 하네요, 젠지. 아, 이거 뭔가요?
와.
이건 아니에요. 아우! 아, 말립니다. 이거 작전 타임 빠지겠는데요.
예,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흔들립니다, DFM.
야, 이게 카론도 판단이 우리는 한번 꽝 부딪혔고 다 뒤로 뺐어라고 생각될 만한.
우와.
진붕이. 자, 이거는
자, 그래도 진붕이라면 볼까요?
동시 피킹보다는 젠지가 서로 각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아, 잘 안 적어놓고 깜빡하면은 그럴 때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자, 그래서 지금 DFM 다시 디폴트 셋업으로 돌아왔어요. 안테나 압박 주면서. 오!
오! 아, 네, 끌어치기 진짜 좋았어요.
자,
아, 네, 폭시나인의 저 자리가 무조건 머리 먼저 보이거든요. 자, 네, 진붕 트레이드 좋았고.
자, 결과적으로 텍스처 안 흔들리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와, 카론!
와, 아니 카론 이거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로서.
아, 저거는 흠잡을 데가 없는 에임이었습니다.
예, 흠잡을 데 없어요?
예. <laughs>
예, 요즘 프로게이머들은 잘 해야죠, 이렇게.
근데 그 시절에 23살이면 요즘 40대.
40대는 아니고 40대는 좀 심했고.
<laughs> 자, 작전 타임도 썼으니까 턴을 뺏어 먹으려는 젠지고요.
이거 보세요. 또 이게 궁극기 많으니까 전진하잖아요. 그러니까 스킬 써 보세요.
와, 데미장.
이거 빼먹었습니다 지금.
야, 이걸로 무조건 킬 내야 돼요, 메인은.
자, 먼치킨.
무조건! 무조건!
아! 대형 사고.
Oh my god!
야, 이게 진짜 왜, 와, 꼬여요, 꼬여요.
야, 잔뜩 꼬였어요. 슬라이딩. 야.
이야. 야, 이거는 멘탈에 금 가겠는데요?
예.
야, 근데 진짜 젠지의 노림. 예?
붕붕.
자, 붕붕 붕붕까지 가야 돼요.
아, 예.
예, 이게 뭐 다 볼 순 없어요. 아니, 프랙처는 전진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야, 아케이드로 때려보고 찔러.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이걸 또 잡는 카론.
아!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메이 해줘도 안 되고.
아, 그나마 아티의 더블 킬.
예.
지금 이게 포스트 플랜트로 가느냐. 근데 요즘에는 잠깐만요. 질러서 설치 안 됐어요.
이거는 큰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DFM이 많이 유리한데요?
예. 타이밍!
예?
애쉬 백업?
야, 근데 이게 체력이 없어가지고
예. 아, 이거는 DFM이 예.
예, 너무 결말이 보이죠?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또는 안테나 홀딩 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B도 지금 나가서 어이?
오오오오오오. 자,
이러면 그냥 A 뛰어야겠는데요?
텍스처도 이겼어요 일단.
야, 예?
와, 시간만 끌면 돼요. 시간만. 어?
야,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먹어놓은 영역 때문에
예. 지금 폭시나인의 함정 위치만 봐도 젠지는 여길 준 거거든요.
예, 그리고 텍스처는 접고 빼고 맞죠? 이렇게요.
아,
이거 릴레이볼트 던져지 이러면 비탑 여기 또 이렇게 막아버리면 아, 이러면 그 사이에 백업 다 옵니다.
예, 억제됐고 아마겟돈 못 들어가요.
젠지. 아, 잘해요.
예, 와, 또 연막샷.
잘하네요 진짜. 와, 아니 경기 돌리는 게 너무 좋은데요.
야, 진짜 카론 연막샷도 성공 확률이 높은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밖에 올 데가 없다라는 걸 젠지가 조립해놔서예요.
네. 그러니까 냉정하게 이제 뭐 운적인 요소가 없는 건 아니지만 눈으로 본 게 아니어서 근데 성공률이 높은 거는 대략적으로 캐스터와 해설의 차이가 뭐냐고 느끼는데 저는 이제 캐스터는 저는 방송인, 해설은 정인호입니다.
예. 예, 아.
아우!
오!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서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거 진짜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폭시나인이 하나 데려가고 정보를 줬기 때문에 젠지가 좀 얻어간 게 많은데요.
아, 이게 또 균열 끝자락 했네.
아.
또 한 번 이 선행 교전에서 젠지입니다.
카론이 상황 조율을 타이밍!
자, 기회가 생겼어요. 문제는 이제 시간에 쫓기고 있는 것이 문제긴 합니다.
예.
DFM.
아, 근데 이거 유도일제 사격으로 시간 벌어서 균열 턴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 시간 동안에 먼치킨이 뭘 했느냐, 메인으로 돌았어요.
예.
여기 아, 이것 때문에 이거 균열
아! 균열! 땡기고!
엔딩이죠. 이야, 먼치킨.
아! 자, 한번 브레이크가 밟혀서 돌렸을 수도 있는 가능성 열면서 딱 먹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GM 빼고
이거 진짜 GN이 이겼길망정인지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이러면
먼치킨의 셰리프. 아, 이거 메이를 메이 보기만 했으면 됐습니다.
애쉬도 주었습니다.
이건.
예?
이건 예.
예, 좀 아니죠?
그러니까 뭔가 얘네 우리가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할 거야.
예.
심어놓은 거죠. 아!
아, 이러면은 경기하기 진짜 어려워요. 저거를 일부러 마중 나가서 라인 하나를 지운다.
아, 이거 진짜 힘든데요.
야, 아카메도 청소를 한 다음에 뭔가 시도를 하고 싶. 오, 타이밍!
아! 오늘 이런 장면 많이 나옵니다.
예, 근데 시간이 너무 흘렀어요.
네, 많이 흘렀죠. 그리고 어차피 프레치까지 시간 줄 거라서 야, 자신감 시간도 없고.
아,
예. 야, 근데 어떻게 보면은 자, 몸을 좀 불리고 있습니다, 젠지.
야, 이 작업을 하면서 아마 폭시나인은 오락실 작업을 혼자 할 거거든요. 지금 젠지의 공격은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자, 이러고 와, 세상에 이거를 그냥 둘을 예?
와! 야, 아, 이거, 아, 잔인합니다.
아니, 이거는 당연히 아카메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신경절도. 아니, 신경절도 찍고 그 와중에 또 돌려요.
예, 확실하게 가자.
예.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 설치되잖아요. 궤돌격, 지진강타. 그리고 알아요. 너네 이번에 지잖아. 너네 다음 라운드 총 안 나온다.
예.
예, 자금 터졌어요, 지금. 왜냐면 다음 라운드 총이 없든지 뭐 있든지 간에 12점을 준다라는 거는 확률적으로 아예 역전이 안 나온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DFM도 이걸 세이브를 선택 안 하네요.
예. 시간이 이미 많이 탔고요.
예.
이렇게 되면 아, 정말 안정적인 정말 유리한 고지를.
네.
그러니까 왜냐면 저게 왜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냐면 상대가 전진 나온 걸 우리가 못 보면은 동선이 걸리기 때문에. 아, 근데 오늘 진짜 폭시나 1대1 안 지는데요.
그렇죠.
이러면 뭐 굳이 A를 안 갈 이유는 없다.
예.
왜냐면 지진 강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쓰고 밀면 되는데 변수 창출.
자, 메이가 끌렸어요. 큰 그림, 메이 큰 그림!
메이가
아, 하나밖에 못하면 안 되거든요. 강철 정원과.
자, GN
근데 확장하기에는 본인들도 약간 불안 요소가 있죠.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이게 지금 오락실인지 발전기인지.
예.
아우, 정말 최악의 선택이 됐네요.
아우, 이러면은
결과론적으로는.
마음이 너무 편하고 애쉬는 연결부로 질러도 돼요.
예, 설치 사운드 내라. 봤어요.
아!
결국 이렇게 젠지가 2대0으로 DFM을 잡아냅니다.